안녕하십니까, 팰콘샵입니다. 저희 팰콘샵은 오랜 시간 동안 픽스호크 기반의 드론 시스템을 다루면서 늘 하나의 근본적인 과제에 직면해 왔습니다. 바로 기술 접근성의 벽입니다. 미션 플래너는 아두파일럿을 기반으로 한 픽스호크 시스템의 핵심 설정 도구이며, 그 중에서도 전체 매개 변수 항목은 기체의 성능과 안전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약 삼만 오천 개에 달하는 모든 매개 변수는 오직 원문인 영어로만 제공되어 왔습니다. 초기 세팅에 자주 사용되는 항목들은 한글 메뉴가 배치되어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시스템을 깊이 있게 이해하려면 이 전체 매개 변수 설명을 숙지해야만 했습니다. 문제는 전문 용어가 가득한 이 텍스트를 번역을 한다고 하더라도 비전문적인 용어 해석 때문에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쉬웠다는 점입니다. 저희 팰콘샵은 대한민국 드론 산업의 건강한 발전은 이 핵심 기술에 대한 명확한 이해에서 시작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수년 전부터 이 거대한 매개 변수 목록을 한국어로 번역하고 의미를 재해석하며 엔지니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을 기점으로 저희는 이 지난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아두콥터 오천오백구십육 개, 아두플랜 오천육백이십삼 개, 아두서브, blimp, 주변 장치까지 총 삼만 사천칠백삼십팔 개의 모든 매개 변수를 저희가 직접 검수하고 번역했습니다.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원문과 함께 제공하여 혹시 모를 오해의 소지까지 차단했습니다. 이는 국내의 산업 연구용 드론 커뮤니티가 기술적 성숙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팰콘샵의 다년간의 노력이 이 땅의 수많은 드론 전문가와 학생들이 더 이상 언어의 장벽에 막히지 않고 오직 기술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하기를 바라며 이 한글 패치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지금부터 이 한글 패치를 여러분들의 미션 플래너에 적용하는 방법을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한글 패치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기본 상태의 미션 플래너에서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미션 플래너를 일단 실행을 합니다. 미션 플래너를 실행을 하면, 어, 실행을 하고 픽스호크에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윈도우가 한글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미션 플래너를 처음에 설치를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한글판 미션 플래너가 설치가 되긴 합니다. 여기 뭐 각 항목에 따라서 이런 메뉴 같은 것들은 전부 다 한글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메뉴 같은 것들은 한글로 나오고 있죠.
하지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구성 탭에 있는 전체 매개 변수 목록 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픽스호크 아두파일럿을 구성하고 있는 거의 한 육천여 개 정도 되는 모든 파라미터, 모든 매개 변수 내용들이 여기에 전부 다 나와 있고, 결국은 이 내용을 수정하는 게 중요한 부분들인데, 이 내용들에 대한 설명들이 전부 다 적혀 있기는 합니다. 각각의 매개 변수에 대한 설명들이 적혀 있긴 하지만 이 설명들이 전부 다 이렇게 영어로 적혀 있죠. 예, 기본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영어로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려면 뭐 물론 영어를 잘 하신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요거를 또 구글 번역기라던가 이런 데 돌려가면서 번역을 해가면서 그렇게 이해를 해야 하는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용어들이 전부 픽스호크나 드론에 사용되는 전문 용어들이기 때문에 번역기에 돌린다고 해도 이게 번역의 품질이 좋지 않아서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한글 패치를 하고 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션 플래너를 일단 종료를 할게요. 종료를 하고 팰콘샵 홈페이지에 접속을 합니다. 팰콘샵 홈페이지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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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펠콘샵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이쪽에 접속을 하셔서 오른쪽 편에 보시면 미션 플래너 한글화 패치라고 지금 올려놨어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 GitHub에 있는 미션 플래너 한글 패치 페이지로 넘어옵니다. 이쪽에 들어오셔서 여기 보이는 요 링크 미션 플래너 코 점 이엑스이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시고 이제 방금 다운로드 받은 이 파일을 방금 다운로드 받은 이 파일을 실행을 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추가 정보 눌러서 실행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이제 다시 미션 플래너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해서 보시면 다른 메뉴 같은 것들은 다 똑같고 전체 매개 변수 목록에서 예, 각각의 매개 변수에 대한 설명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한글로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을 할 때는 최대한 알아보기 쉽게 번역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고요. 어, 전문 용어 같은 것들은 이렇게 옆에, 어, 이렇게 단어 옆에 영어 단어들도 같이 병기를 했고, 또 문장도 원문을 삭제를 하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남겨놨습니다. 그렇게 해야 아무래도 좀 이해가 안 되면은 영어를 같이 봤을 때 이해를 좀 더 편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병기를 해놨으니까 보시면서 기존 완전 원문만 있었을 때의 상태보다는 훨씬 각각의 매개 변수에 대한 이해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간단한 패치이기 때문에 패치를 설치하는 방법은 이게 다고요. 혹시라도 패치를 제거하고 싶으시면은 윈도우의 프로그램 및 기능 항목에서 여기 한글화 패치 요거를 제거를 하시면 다시 원래대로 그냥 영어 원문만 나오는 원래 상태로 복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이제 제 입장에서도 훨씬 편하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미션 플래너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들도 그냥 이 패치가 돼 있는 상태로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미션 플래너 전체 매개 변수 한글 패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화면에서 아두콥터, 아두플레인, 서브, 로버, blimp까지 삼만 사천 개가 넘는 모든 매개 변수 설명이 한글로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전문 용어 때문에 번역기를 돌려가며 시간을 허비했던 비효율적인 작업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 저희 팰콘샵은 이 패치가 단순히 언어를 바꾼 것을 넘어 국내의 드론 개발자와 연구자들이 아두파일럿의 핵심 기술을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고 나아가 더욱 안전하고 혁신적인 기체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저희의 기술적 책임감을 바탕으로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저희 팰콘샵은 대한민국 드론 산업의 발전을 위해 이러한 노력을 계속 이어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유익하고 또 전문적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팰콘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